안녕하세요. 봉선화 건강티비입니다. 제가 봄에 참외 네 포기를 심어놓고 한동안 돌보질 못했는데 사이사이에 한 번씩 순만 집어줬거든요. 근데 참외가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. 세상에. 아우, 이걸 어떻게 감당해야지 될지 모를 정도로 이 사이에도 또 이렇게 보세요. 이 보세요. 이 사구에도 또 있어요. 허치는 대로 다 참외예요. 참외. 너무 잘 익어가지고 어우, 이렇게 커요. 참외가. 저 속에도 또 있죠? 저 속에도 이렇게 이파리 속에 숨어 있죠? 어휴, 아까 따은 것이 또 이렇게 큰 거, 커요. 참외가 얼만큼 크냐면요, 제 손으로 집을 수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커요. 어휴, 어휴, 이 속에 또 이렇게 많이 있네. 아이고, 여기 또 이렇게 있어요. 어휴, 여기도 이렇게 큰 게 있고. 어휴, 이 속에도 또 이렇게 숨어 있죠? 보세요. 어휴, 참외 풍년이에요. 참외 풍년. 안 따먹어가지고 너무 익은 것은 썩었어요. 이렇게 큰 거, 어휴, 보세요. 한 손으로 들기도 무거울 정도로 커요. 어휴, 이것도 썩으려고 그러네. 썩었네. 아휴, 세상에. 호치는 대로 전부 참외인데 썩은 게 많아요. 이렇게 썩었어요. 이것도 썩었죠? 아, 아까워라. 어우, 저기도 또 이렇게 한 무더기가 있네요. 어우, 참외 네 포기에서 이렇게 많이 딸 수가 있어요? 세상에. 어우, 이 속에도 또 있어요. 아우, 저쪽에도 또 있네. 이거 다 못 먹으니까 장아찌 하려고요. 어우, 이것도 이렇게 썩었어요. 아까워라. 동네 잔치하겠어요. 어휴, 얼마나 많은지. 소쿠리에 담아 볼게요. 잠시 동안 딴 것이 이렇게 큰 소쿠리에 한 소쿠리가 되네요. 이렇게 많아요. 어휴, 소쿠리에 수북하게 한 소쿠리가 됐어요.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옆에 또 복수박을 심었어요. 옆에 같이 복수박을 심었는데 보세요. 수박이 이렇게 컸어요. 어휴, 이거 보세요. 이건 너무 익어가지고, 어우, 썩었어. 또 이것도 너무 익어서 안 먹어서 어쩌면, 어휴, 이건 썩어서 못 먹겠네요. 아까워라. 아주 둥글둥글 달렸어요. 둥글둥글. 어휴, 수박 참외 풍년이에요. 풍년. 아유, 둥글둥글 달렸어요. 참외 네 포기, 수박 다섯 포기 심었는데 어우, 이렇게 많아요. 이렇게 많을 수가 없어요. 다 못 먹겠어요. 너무나 푸짐하게 농사가 잘 됐네요. 아유, 세상에. 군데군데 지금 엄청 많아요. 달린 게. 이걸 다 따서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. 참외는 장아찌 하면 좋은데 수박, 복수박은 바로 먹어야 하기 때문에 어우, 대책이 안 쓰네요. 엄청 많이 달렸죠. 어우, 참외가 저 속에도 많은데 모기가 물려가지고 어우, 도저히 방법이 없어요. 이게 엄청 큰 소쿠리거든요. 벌써 딴 것만 해도 이게 한 삼십 개 되겠어요. 아직도 딸 것이 많아요. 모기가 너무 물려서 어우, 더 이상 힘들겠어요. 참외 먹는 것보다 모기한테 헌혈을 더 많이 하게 되네요. 감사합니다.